아이스크림. 이건 무슨 아이스크림이지? Oh my god. 죄송해요. 이건 좀 제 입맛에 안 맞는 것 같아요. 아니, 빵 이것도 샀어요. 이거 녹차? 초코바? 초코바. 콜라는 먹고. 왜 벗고 계시지? 푸딩 사고, 사탕 같은 거 이것도 사고, 우유 푸딩 이것도 사고, 이거 약간 초코우유 같이 생겨가지고, 아 이것도 샀다. 이거 바나나. 그래 한번 갔다요. 자, 답이 마셔. 숟가락이 너무 작아요. 근데 여러분들 푸딩도 많이 먹으니까 이게 또 조금 물리는 게 있다. 도영이 형 모르게 배불러. 근데 참고로 밥을 먹었어요.